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맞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맞죠. 오늘 졸업생 언니 모셨습니다. 어, 산업대 중에 한 곳이죠. 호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 졸업생 언니 모셨습니다. 박수! 여러분들은 아마 이 모자이크를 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학생 이 언니가 정말 외모도 출중하고 실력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랜 시간 끝에 이렇게 좀 영상 촬영을 좀 요청해서 이렇게 또 도움을 주게 됐습니다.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테디쌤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 중 한 명입니다.
졸업을 언제 했죠, 그러면?
저는 졸업을 이천십구 년 이월에 했습니다.
아, 졸업한 지 크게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럼 이제 저랑 좀 중요한 게 있어요. 선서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냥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짜고 치는 그런 고스톱이 아니거든요. 어. 선서!
선서.
나는 자랑스러운 어, 호원대학교 항공관광과 졸업생으로서
나는 자랑스러운 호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 졸업생으로서
도움이 필요한 후배들에게 어, 솔직한 우리 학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후배들에게 솔직한 우리 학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항상 이게 쌤이 할 때마다 달라요.
감사합니다.
대본이 없다 보니까 어쨌든 이 선서의 진심이 전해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우선 뭐 첫 번째 질문이죠. 왜? 당신은 도대체 왜 항공과 갔어요?
일단 어렸을 적부터 뭐 승무원을 꿈꿔오기도 했고, 승무원을 하려면 또 항공 서비스를 무조건 진학해야 하는 줄 알았기 때문에 항공 서비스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네.
주변에서 이런 걸 또 이야기해 준 사람도 없었구나.
주변에서도 잘 모르시니까 또 이제 선생님분들도 다 제가 항공과 간다고 하니까 이제 선생님들도 다 승무원 되려면 항공과 가야 되는구나라고 생각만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이게 잘못된 정보, 조금만 더 정보를 알았다면, 그쵸?
네.
일단 조금 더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은 이제 호원대학교 선택한 이유가 어떻게 되죠?
저는 우선 취업 박람회, 아, 취업 박람회가 아니라 입시 박람회를 갔을 때 아무래도 교수님 모든 분께서 다 항공사 출신이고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한항공 아시아나 출신의 승무원분들이 또 대학교 교수님으로 계셔서 선택한 계기가 되기도 했고, 또 산업대학교이다 보니까 수시 제한 여섯 개 포함되지 않아서 또 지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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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러면 산업대니까 이제 여섯 개 밖에 벗어나는 또 하나의 이제 어떻게 보면 공짜 카드?
음,
이렇게 되니까 좀 마음 편하게 지원을 했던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쵸.
어, 실제로 뭐 산업대와 일반 대학 다니면서 차이점은 크게 없죠?
네, 크게 없고 그냥 일반 사 년제와 똑같은 학교 생활을 하는 거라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오케이. 그럼 뭐 솔직히 당시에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는 어디예요?
어, 당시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는 한서대학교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는 사 년제를 원했기 때문에 일단 이 년제는 딱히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러면 그때 이 년제 지원한 곳은 있긴 해요.
지원한 곳은 또 인하공전, 수과대, 네, 좀.
어. 아, 당시 핫했던 학교들. 자, 그러면 그때 내신 어땠어요? 몇 등급이었어요?
저는 내신 삼, 사 등급.
어, 대박이네. 근데 왜 떨어졌던 것 같아?
어, 당시에는 면접을 너무 못해서?
못해서? 그 이유가 뭐죠?
아, 얼, 어, <laughs> 그때는 너무 어렸기도 했고, 또 어떻게 면접을 봐야 되는지 제 인생의 첫 면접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도 잘 몰랐고, 그래서 떨어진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지금은 진짜 잘하거든. 어, 음. 아, 지금 면접 보면은 한서대 갈 수 있을 것 같죠, 그래도.
네.
어, 진짜 갈 수 있지. <laughs> 제가 호원대학교 학교 이렇게 유니폼을 본 적이 없어요.
음, 네.
어때요? 좀 설명해주면서 좀 좋았다, 다른 데 비해서 이런 거? 아, 별로였다, 이런 거?
음, 일단 제가 학교를 진학하고 있을 때는 또 유니폼이 핑크색 블라우스에 하얀색 대한항공과 같은 색깔의 유니폼이었는데, 네.
음? 아, 아이보리 느낌. 음.
지금 현재는 유니폼이 바뀌어서 안에 블라우스는 하얀색과 하늘색, 그리고 치마는 베이지색, 자켓은 또 남색, 네이비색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어, 아, 약간 대한항공이랑 살짝 다른 느낌, 그런 느낌이구나.
네, 조금 다른 느낌.
어, 그 유니폼 빨이 좀 잘 받았었어요? 어땠어요?
저는 피부가 조금 까만 편이어서 핑크가 잘 안 어울려가지고 음, 좀 별로였어요.
음. 아, 나도 핑크 안 어울리거든. 아, 나 핑크 잘 어울리는 사람 부러워. 아, 그러니까 우리는 또 약간 밝은 계열이 약간 그런 핑크 핑크 블링 블링보다는 아예 밝거나 아예 어둡거나.
네. 네.
솔직히 이제 항공과가 사 년제, 이 년제 있는데 사 년제 가길 잘한 것 같아요. 어때요?
음,
사 년 동안 배울 만한 그게 되나요?
저는 솔직히 학과로만 말씀드렸을 때는 물론 사 년제, 이 년제 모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사회에 나가보니 이 년제보다는 저는 사 년제를 선택한 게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사 년 내내 어떤 걸 중점적으로 배워요?
음, 저는 사 년 내내 아무래도 이미지 메이킹이나 관광 관련된 과목도 배웠고 또 중국어나 일본어를 선택해서 배운 게 아니라 필수적으로 삼 개 국어를 모두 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이 짜여져 있어서 저는 일본어랑 중국어를 동시에 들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고 또 영어도 제가 학교에 다닐 당시에는 영어 사관학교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또 거기에 참여를 해서 늦은 밤까지 영어 공부에 매진하면서 토익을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 아무래도 토익뿐만 아니라 또 토익 speaking이나 일상생활 speaking도 또 영어 사관학교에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지금도 있어요, 그 사관학교가?
네, 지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또 우리 학교의 또 다른 장점들, 어, 조금 다른 학교와는 차별화된 장점 또 있을까요?
음. 다른 학교와 차별화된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금방 말씀드린 영어 사관학교가 제일 큰 것 같고 또 다른 장학제도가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굉장히 많이 수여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교내에 여러 가지 대외 활동들이 많이 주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당시에 저는 잘 알지 못해서 지원하거나 또 참여는 많이 못했었는데 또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지원하고 또 참여한다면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장학금을 받아봤나요?
저는 그 성적 장학금 받아봤고 나머지 장학금은 참여를 안 해서 <laughs> 받아봤어요.
오. <laughs> 참여 안 해서 자유로운 영혼. <laughs> 자, 그러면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어, 너무 뻔한 거 말고 솔직한 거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학교의 단점.
단점.
음.
어, 저희 학교의 단점은 아무래도 너무 시골에 있다는 점이 가장 단점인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어.
어, 정말 시골이고 앞에 논과 밭이 있는 학교여가지고 어, 그리고 대학로가 정말 짧아서 이런 점이 조금은 아쉽지 않나.
음. 음.
그래도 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셔틀버스를 또 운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불편함 없이 학교를 다니긴 했었는데 또 학교가 너무 천에 있다 보니까 술을 마시기보다는 공부에 좀 더 매진했던 네.
음. 어, 단점이자 장점이네요.
네, 단점이자 장점.
<laughs> 그러면 뭐 학과 수업이나 커리큘럼 혹은 뭐 어떤 실습 기회 뭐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없어요?
음. 아무래도 뭐 실습 같은 부분을 따져보면 또 공항이나 호텔로 많이 실습을 가고 있는데 또 이런 점은 인원이 조금 부족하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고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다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음. 본인은 갔다 왔잖아.
네, 저는 갔다 왔죠.
그럼 성적순인가요?
어,
외모순인가요? 인성순인가요? 어떤 건가요?
어, 아무래도 저는 교수님께 가장 먼저 가서 실습을 꼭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또 네, 적극적인 자세가 중요한 것 같고, 또 참여도가 정말 좋고 수업 태도에 있어서 성실함이 보여서 교수님께서 또 추천을 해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laughs> 음, 아, 적극적인 자세. 여기서 잠깐. 아까 분명히 장학금 할 때 참여를 별로 안 했다 했는데 참여도는 좋았어요.
아니,
어, 어떤 참여인지 모르겠지만 참여를 열심히 했습니다. 오해 마십시오. 앞에는 공부에 대한 참여는 좀 접어두고 활동적인 참여 very good.
네.
자, 그러면 아까 좀 연결될 수 있겠다. 동기가 총 몇 명이나 되고 어, 조금 합격은 얼마나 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보통 좀 어떤 항공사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동기는 사십 명 정도였는데, 네, 소수 정예제였어요.
오, 꽤, 꽤 적다. 괜찮네, 이거는. 어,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인원이 조금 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육십 명 정도?
음, 음,
어, 그리고 제가 같이 졸업한 기수는 또 스물세 명 정도 같이 졸업을 했고요. 선배님 포함.
어, 어,
네. 그래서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희 같이 졸업한 사람들 중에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이상 승무원으로 합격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어, 진짜 괜찮은 지원자고, 음, 제가 또 열심히 가르쳐서 실력도 좋아요.
<laughs>
근데 그때, 어, 왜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본인은 왜 아직까지 못 됐어?
음, 저도 그게 정말 궁금해서 테디쌤을 찾아왔었고, 제가 계속해서 최종에서 탈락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점도 이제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기도 했고 잘 했다고 생각했는데 또 계속 최종에서 떨어지는 데는 아마 저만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또 그래서 테디쌤을 찾아오기도 했고 그래서 열심히 배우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음. 솔직히 이제 면접장 가면 진짜 후회 없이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죠?
네.
어, 진짜 잘하거든. 최종에서 떨어진 건 이 결정적인 진솔함, 솔직함, 이런 인간미, 이런 게 너무 예쁘고 이래서 최종까지는 가고 어느 정도 밝아서 미소가 예뻐서 최종 가지만 결국에는 선택받는 사람은 좀 아주 진솔한, 마음에 와닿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는 그런 진심을 전달하는 방법 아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면서 아, 면접에서 진심을 전해야 된다. 가식처럼 하는 거는 별로다. 그쵸?
음, 진짜.
어. 본인이 졸업해보니까 항공과 출신들의 습관들 있잖아요, 면접할 때.
네.
그게 진짜 보기 안 좋잖아요, 사실. 그쵸? 어, 로봇, 뭐 에이아이 그런 거 안 돼요. 알겠죠? 자, 어, 그러면 그 교수님들과의 학생들과 관계, 선후배 이런 좀 군기 문화 이런 거 어때요?
음. 음, 일단 교수님과의 관계는 정말 다른 학교에 비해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무래도 소수 정예제다 보니까 교수님 한 분 한 분 저희가 전담 교수제로 해서 또 교수님께 매번 한 달에 한 번? 그리고 자주 상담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요. 또 교수님과 정말 친구처럼 전화도 자주 하고 카톡도 자주 하면서 고민 상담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은 누구나 다 친구처럼 또 엄마처럼 잘 지낼 수 있는 교수님이셨지 않나 생각하고 또 선후배 사이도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저희가 사 년 내내 의무 기숙사로 해서 항공과만 저희 과만 또 지원을 이렇게 해주세요, 학교에서.
음, 음.
그래서 저희 과 학생들이 모두 다 이제 기숙사에서 함께 살다 보니 선배님과 같이 방을 쓰는 경우도 정말 많았는데
어, 어려 힘들 것 같아.
근데 저는 아직 한 번도 써보진 않았지만, 네.
어,
그래도 선배님들과도 멘토 멘티제라고 해서 또 짝 후배, 짝 선배 이런 거 해가지고 네, 같이 놀러도 많이 다니고 또 꼭 교수님께서 추천하는 건 함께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와서 책을 읽어라 이런 <laughs> 말씀을.
음, 음. 아, 있구나. 어, 어. 아, 그, 그, 그게 쇼 아니야, 그러면? <laughs> 아니, 뭐, 아유, 다른 학교 친구들도 짝선배 있어가지고, 뭐, 나랑 짝선배, 또 짝선배 친구의 또 짝후배 이렇게 해서 밥도 먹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고.
음, 짝 후배. 응, 맞아.
아, 굉장히 뭐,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귀로 넘어가는지 어, 모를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저도 그랬어요.
어, <laughs> 그렇지.
네.
아, 이게, 어, 교수님들, 어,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대학생활하면서 내가 가장 잘했던 거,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아쉬웠던 거.
제가 생각했을 때 대학생활 가장 잘했던 일은 아마 제가 홍보단을 했던 거?
음,
제가 홍보 임원 활동을 하면서 아, 홍보단을 정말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교수님께 말씀을 드려서 교수님과 함께 홍보단을 만들었던 기억이 가장 제가 잘했던 일이 아닐까 생각해요.
음.
아무래도 학교의 좋은 점을 고등학생 친구들에게 알려줄 수 있다는 점이 참 의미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이 제가 가장 잘한 일이 아닐까 생각하고, 또 제가 가장 후회하는 거는 아무래도 중국 교환학생을 가지 못했던 게 가장 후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왜 떨어졌어요?
네. 제가 <laughs> 당시에 토익 성적이 없어서 교수님께서 중국어 하지 말고 토익이나 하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그때 떨어졌었는데, 아무래도 학교 수업 들으면서 제가 중국어에 진짜 재미를 많이 느꼈어가지고 현장 경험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쩐너마 하오하오. <laughs> 자, 내가 앞으로 이제 입사하고 싶은 항공사, 그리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이 후배들의 멋진 선배가 되기 위해서 그 꿈을 실현해 나갈 건지 그런 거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일단 현재 항공산업이 많이 어렵기도 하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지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일단 테디쌤을 만난 이후로 항상 그 부분도 놓치지 않고 작은 부분도 항상 열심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꿈을 일단 이뤄서 뭔가 고등학생분들이나 승무원을 꿈꾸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런 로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열심히, 그리고 어학 공부도 절대 놓치지 않고 해서 꼭 꿈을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어디 항공사 제일 가고 싶어요, 그러면?
저는 대한항공에 꼭 가고 싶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선배님은 내가 다시 한번 학교를 가게 된다면 그래도 항공과에 갈 거예요? 아니면 어떤 과를 혹시나 가고 싶은지.
음, 저는 다시 학교를 선택한다면 아마 승무원 자체를 꿈꾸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아무래도 너무 꿈을 이루기도 참 어려운 직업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뭔가 제가 당시에 그런 승무원이라는 그런, 네, 그, 네, 로망이 너무 커서 아마 선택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만약 항공과를 가지 않는다면 저는 요리를 하지 않을까.
보여지는 로망. 음. 요리, 현모양처가 되겠다.
<laughs>
<laughs> 그래요. 사실 어려운 건 사실이야. 근데 뭐든 남들이 많이 하고 싶은 건 되게 어려워.
네. 음, 맞아.
가수도 배우도. 하지만 뭐 열심히 하면 그래도 우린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이제라도 있으니까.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음, 역시 파이팅 해보세요. 자, 오늘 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빠른 시일 내에 공채가 떴을 때 우리 언니 합격 제가 시켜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또 좋은 합격 후기로 돌아와 주실 거죠?
네, 당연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후배들 화이팅 하면서 마칠게요. 자, 후배들 화이팅!
화이팅!